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 최프로입니다. 오늘 유월 이십삼일 월요일이고요. 한화오션 앞으로 대응 방안 관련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오션이 오늘 장 초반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까지 하락하다가 어, 현재 정규장 마이너스 삼 점 일사 퍼센트로 마감을 했는데요. 어, 현재 종가 기준 팔만 육천삼백 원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자리가 굉장히 좀 중요한 자리가 될 텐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최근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재료 분석부터 앞으로의 대응 방안 관련해서 어, 체계적으로 분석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도 어, 최대한 도움 드릴 테니까 앞으로 많은 분들 보시면서 도움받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화오션 이 종목 알아볼 텐데요. 어, 먼저 현재 그 중동 전쟁 관련해 가지고 지금 이란 의-, 의회에서 호르무즈 해협 봉쇄 결의에 이제 요거를 발표하면서 최종 승인된 한국 원유 수입의 칠십 퍼센트가 막힌다는, 어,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지금 현재 오늘 장 같은 경우는 코스피 코스닥 지수, 어, 장중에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까지 하락하다가, 어, 오늘 정규장은, 어, 약 보합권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지금 오늘 강세 섹터는, 어, 에너지 관련주랑 원전 관련주, 그리고 로봇 관련주랑 방산 관련주, 예, 이렇게 좀 강세 섹터 외에는 전체적으로, 어, 조정이나 보합 흐름을 보인 흐름이었습니다. 예, 이어서 수급 현황 잠깐 체크해드리면, 어, 지난 금요일에 외인과 기관이 집중 매수하면서, 어, 장 마감 부분에, 어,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서 오늘 좀 상승 흐름 나올 거로 보였는데, 이 지정학적 리스크 여파로 인해서 오늘 외인 기관이 다시 한번 매도세 키우면서, 어, 다시 한번 주가 하락의 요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물량을 개인이 오늘은 다 받아준 모습인데, 여기에서 보시면은, 어, 요 파란색 선이 외인 비중인데, 지난 삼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어, 외인 비중이 대략 한 십팔 퍼센트 가까이 됐습니다. 근데 삼월 달 이후로는 지금 계속적으로 한화오션이 조정 흐름 보이면서 외인 비중이 급감하고 있다가, 어, 사월 달 이후로 조금 다시 한번 들어오는 모습인데, 지금 현재는 외인 비중이 대략 한 십이 점 팔 퍼센트 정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화오션 정도의 이제 시가총액이면은 아무리 못해도 외인 비중이, 어, 이십 퍼센트 이상은 넘어야지 좀 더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는 어, 외인 수급이 어떻게 보면 하나의 관건이 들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외인 비중이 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어, 주가를 상승 견인할 자리가 어, 조만간 찾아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어떤 어, 재료적인 부분의 소멸이라든지 기업 가치가 훼손되었다든지 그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호르무즈 해협 관련해 가지고 사실상 이 조선 업종의 직접적인 악재는 아닙니다. 왜냐면은 이제 주로 주 이제 석유 운반이나 이런 게 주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조선 삼 사는 어, 대체 에너지로 엘엔지 쪽에 포커스가 더 맞춰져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 직접적인 악재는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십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지금 한화오션은 어, 현재 저항 지지 라인이 대략 팔만 사천 원대 지지 라인 형성돼 있고, 어, 상승 저항선은 어, 대략 구만 사천 원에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만약에 신규 타점 원하시면은 팔만 사천 원 이하에서는 신규 타점으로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그리고 전고점 구만 육천오백 원 대비해 가지고 지금 조정받고 있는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은 어, 사실상 지금 이 분기 실적도 굉장히 좋게 나올 거기 때문에 앞으로 이 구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어, 크게 상승 흐름은 조만간 나올 거로 보여지고, 어, 현재 조선 방산 원전 중에, 어, 최근에 원전 섹터가 워낙에 좀 강하게, 어, 수급이 몰리고 있다 보니까, 어, 지금 조선 쪽에 굉장히 수급적인 부분이, 어, 예전 대비해서 지금 강하지 않은 모습으로 확인이 되어 있는데, 이건 어차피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어, 순환매 되면서 다시 한번 조선업 관련해서는 지금 한미 관세 협상 관련해서 최종적으로 치트키를 조선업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이제 주가에 제대로 반영이 되면은, 어, 한화오션은 지금 이미 증권사에서도 목표가 최대 십이만 원까지 제시한 곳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서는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홀딩 부탁드리고, 앞으로 자세한 타점 관련해서는, 어, 구독자에 한해서, 어, 저희가 체크해서 도움드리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 잠시 뒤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오전에 나온 호재 이슈 잠깐 체크해드리면요. 어, 불황에도 잘 나가는 케이조선 삼 사 이 분기에도 역대급 실적을 예고한다고 밝히면서 어, 조선업 호황 지속이 되면서 최대 실적 전망이라고 밝히면서 지금 일 위 조선 관련해서 중국 대비해서 수주 물량이, 어, 질적 우위를, 어, 가지고 있는데, 어, 왜 그러냐면 고부가가치 선박 선별 수주가 전략에 지속이 되고 있는 상태고, 어, 관세전쟁 여파의 피크 아웃 우려도 이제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트럼프발 관세 전쟁과 중국발 공급 과잉 여파로 철강, 석유화학, 어, 정유 등 국내 산업계 전반이 침체한 가운데 국내 조선 삼 사가 올해 이 분기에도 나란히 호실적을 이어갈 전망으로 확인이 되어지고요. 현재 경쟁국인 중국 대비 수주 물량은 적지만 고부가가치 선별 수주 전략으로 수익, 수익성 면에서는 압도적인 호실적을 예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예, 세부 내용 잠깐 체크해드리면, 어, 중국의 수익성이 낮은 벌크선 등 저가 선종의 박리다매 점유율을 높이는 동안 우리나라는 액화천연가스 엘엔지 운반선 및 암모니아 운반선 등 고부가치 선박을 선별 수주하면서 질적인 우위를 점했기 때문으로 밝혀졌고요. 어, 실제 지난달 수주 척당 씨지티는 한국이 삼만 천 씨지티, 중국이 일만 오천 씨지티로 집계가 됐는데 한국이 중국보다 고부가, 고부가치 선박을 많이 수주했다는 의미로 밝혀졌고요. 그리고 국내 조선사들이 이러한 전략을 펼 수 있었던 것은 삼 년치 넘는 일감을 쌓아뒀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예, 이어서, 어, 조선 삼 사 이 분기 영업 전망치 잠깐 확인해보면요. 지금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어, 팔천구백오십구억 원으로 가장 많은 상태고, 어, 이 위가 한화오션 이천오백삼십삼억, 그리고 삼성중공업이 천칠백육십사억 원으로 확인이 되어집니다. 예, 그리고 한화오션은 이 분기 매출 삼조 이천백팔십팔억 원, 영업이익 이천오백삼십삼억 원을 기록할 전망이고요. 어, 전분기와 비교하면 영업이익 소폭 하락은 예상되나 전년 동기와 비교하면은 큰 폭의 실적 개선을 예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업계 관계자는 신조선가가 최근 고점에 머물면서 보합세를 이어가고 있으나 여전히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어 피크 아웃 우려는, 어, 우려되는 수준은 아니다라고 밝혔고요. 그리고 전 세계적인 친환경 규제 강화 기조에 맞춰서 중국과 고부가, 고부가가치 선박 기술 격차를 벌-, 벌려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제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가장 많이 문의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관련해서 최근에 들어가신 분들도 굉장히 지금 고점인데, 어, 지루한 박스권 흐름 때문에 이제 많이 지루해하고 계시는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 한해서는, 어, 저희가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관련해서 이렇게 시그널 신호 포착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빨간색 화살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어, 매수 타점 나갔던 부분이고, 요 파란색 화살표가 이제 매도 타점 나갔던 부분, 부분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그 사월 구일 전체적으로 이제 지수 하락, 이제 관세 전쟁 여파로 하락이 있을 때 저희가 매수 타점 나간 이후로 아직 매도 타점은 나가지 않은 상태고, 어, 중요한 거는 이런 부분 관련해서 어, 도움 드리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 잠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 유튜브 영상 핸드폰 기준으로 보시면은 그 영상 제목 밑에 보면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보일 겁니다. 그 더보기 부분을 터치하시면은 어, 지금 요 설명란으로 이제 바로 화면이 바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설명란에 이렇게 제목이 나와 있고, 요 밑에 보시면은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파란색 링크가 보일 겁니다. 예, 이 링크를 터치해 주시면은 바로 옆에 이 화면으로 넘어가면서 어, 여러분들 이용하실 혜택 선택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오션 관련해서 분석 및 대응 자료 어, 받기 원하시는 분들 여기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한화오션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핵심 내용을 저희가 공유해 드리는 부분이 있는데, 솔직히 영상에서 말씀 못 드린 내용들도 이 부분에 다 체크해서 도움을 드리는 거고, 앞으로의 대응 전략이라든지 앞으로의 호재 일정, 그리고 어, 전망적인 부분, 그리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것까지 다 체크해서 도움을 드리니까 어, 분석 및 대응 전략 여기 꼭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종가 베팅이나 단타 종목, 요거는 이제 지금 한화오션은 어, 중장기적으로 꾸준히 끌고 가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고, 어, 최근에 코스피 지수가 삼천 돌파하면서 굉장히 이제 주도 섹터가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에이아이 관련이라든지 스테이블 코인 관련 이런 종목도 굉장히 이제 최근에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런 섹터별 주도주라든지 요거로 해서 종가 베팅 단타 종목은 어, 종가 부근 세 시에서 세 시 이십 분 사이에 어, 종목 추천이 나오고, 다음날 오전에 매도 사인 드리면서 그렇게 단타 종목 도움받기 원하시면 이 부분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섹터별 주도주로 해서 스윙주로 단타 대응 어려우시면 보통 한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보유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 받기 원하시면은 어, 여기 주도주 이제 종목으로 체크해서 요건 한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보유하면서 평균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좀 안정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요거 받을 연락처 공일공 땡땡땡땡 이렇게 숫자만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분석 희망하는 주식, 어, 한화오션이니까 한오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정확히 디테일한 분석 원하시면 여기에 여러분들 평균 매수 단가 평단이랑 그리고 수량이나 비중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어, 좀 더 디테일하게 어, 저희가 대응 전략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체크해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동의함 체크해 주시고 제출 눌러 주시면은 어, 체크되는 부분에 대해서 바로 답장 드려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내용 정리해드리면 어, 조만간 어, 조선 관련주로 이제 조선 섹터로 수급은 다시 한번 어, 순환매 되면서 돌아올 겁니다. 그래서 현재 이 자리에서 조정받는다고 해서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어, 이 분기 실적도 굉장히 좋게 나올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한 흐름은 나올 거로 보여지고, 어, 한화오션은 지금 조선 삼 사 중에 어, 미국의 필리 조선소라든지 호주 오스탈 지분 관련해 가지고 어, 인수 이제 지분을 확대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서는 앞으로 제대로 주가에 반영이 안 된 부분이 많다 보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앞으로 이 특수선이나 어, 엠알오적인 부분, 그리고 앞으로 방산 관련해서도 한화오션은 재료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이제 주가에 반영이 될 거고, 그리고 지금 상선 관련해서도 지금 엘엔지 관련해서 엘엔지선 관련해서는 현재 수주 일 위 업체는 한화오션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미국발 엘엔지 관련해서 최대 백칠십 척 정도 이제, 어, 주문 관련해서 이 수주 기대가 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지금 증권가에서는 목표가를 대부분 십일만 원에서 십이만 원까지 제시하고 있는데, 아무리 못해도 일 차 목표가는, 어, 십오만 원 이상 잡고 대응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 부분 관련해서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어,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이번 기회 잘 잡으셔서 조선업 슈퍼사이클인 만큼 안전하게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어, 도움 받으시면 앞으로 여러분들 혼자 하는 데 있어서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게 아니라 냉정하게 분석을 통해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안정적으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어, 그런 한화오션으로 인생 역전할 수 있는 종목이 될 수 있게 도움 드릴 테니까, 어, 이번 기회에 꼭 잡으셔서, 어, 저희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거 체크해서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고, 어, 대신에 저희가 구독, 좋아요에 한해서, 어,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도움 드리는 부분인 만큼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어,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